어디긴 청담동이지. 많이 놀랐어? 아, 맞다. 최저가 안 따져보고 사서 손해 좀 봤을 거야. 내가 죽을 고비를 넘겨봐서 그런가? 안 하던 짓을 좀 하고 싶더라고. 20년 동안 안 하고 살았잖아. 어머니가 쓰다 실증난 가방, 코트 뭐 그런 거나 받았을 줄 알았지. 내가 살 생각은 못했어. 뭐 직장 없고 내 앞으로 된 재산 없으니까 내 이름으로는 카드 한 장 만들 수가 없더라. 당신 명의 카드 갖고 다니면서 뭐 돈 쓸 때마다 감시당하는 기분이 들어서 옷 사는 거, 화장품 사는 거, 미용실 가는 거 단 한 번도 나를 위해서 떳떳하게 써본 적이 없어. 고마워요. 아니, 내 말이 당신 돈 잘 벌고 물려받을 집이 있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? 아, 당신의 재산 앞에서 초연할 수 있다라는 오만함. 뭐, 내 손으로 번 것이 아니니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은 부당하다라는 결벽증. 뭐 그런 게 아니었나 싶어. 근데 그런 게 다 필요가 없더라고. 좀 뻔뻔하게 내 마음대로 살려고. 이제 내 꼴리는 대로 산다고. 남들은 내가 청담동 며느리로 철마다 명품 옷 해입고 해마다 해외여행 가는 줄 알더라고. 가진 거라고는 대출이 대부분인 이 집 한 채에 돈 날 구멍이라고는 남편 월급밖에 없는 주제. 그래도 그렇게 오해받는 게 싫진 않더라. 어쩔 수 없는 속물. 그래도 나는 내 인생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어. 집에서는 비록 먹이사슬의 맨 아래에 있었지만 뭐 밖에 나가면 뭐 알아주는 대학병원 교수 남편에 우등생 아들딸 가진 부잣집 사모님. 비록 지금은 전업주부지만 나도 알고 보면 의대 출신의 엘리트라는 우월감. 어깨가 으쓱했지. 세상의 잣대에 비쳐 한 점 꿀릴 게 없는 상류층의 삶이라고 생각했으니까. 근데 죽다 살아나 보니까 다 필요가 없더라.